자막으로 그거 깔아줘. 방금 할인 안 해서 엄청 고민한 <laughs> 수분크림이라고. 어떤 색이 있죠?
위에 거.
이거?
들고 계신 건 뭐예요?
이거 수분크림이에요.
아, 왜 그거 아까 1+1인데 안 하셨어요?
그 필요 없어서요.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응.
이거 학교 다닐 때 엄청 많이 발랐어요.
이건 학교 다닐 때 발리던 거랍니다. 발색이 어때?
아, 이렇게까지 하고 안 사면 너무 웃긴데?
별로야? 발라보니까?
뭐, 아니, 별로는 아닌데.
뭐가 딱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맞아. 근데 뭔가 하나 사고 싶기는 하고 또.
끌리진 않는.
이런 거 하나 살까? 이거 1+1이라는데?
그건 틴트인데?
응. 죄송합니다. 안 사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좀 하나 사시면 하나는 50%인데 괜찮으세요?
다 어떤 거가?
순정 라인이랑 콜라겐 라인이요.
아, 필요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만 드릴까요?
예.
저희 멤버십 있으시죠?
네, 있어요.
운전면허로 <laughs> 결제를 하려고 하는.
결제를. 안 넣어주셔도 돼요. 안녕히 가세요.
아, 고객님 1+1 쿠폰 있으세요?
그래요?
크림 하나 더 하시거나 스킨을 하나 가져가시거나.
오, 좋다.
뭐 딥크림인데?
아, 이건 꾸덕한 거 봐. 이걸로 사겠습니다.
메이크업도 3월 31일까지 쓰실 수 있는 쿠폰이 있으세요?
네.
쿠폰 부자인데?
그러니까.
개 탔다.
그러니까. 수고하세요. 이런 일이 있네.
문을 열어라.
크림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사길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짐벌은 사놓고 쓰지 않고 있어.
오빠 근데 좀 걸으니까 배가 꺼져.
난 아까 나오자마자 꺼진 것 같아.
아, 진짜?
앉아있을 때 샀다가 왼쪽으로.
오빠 폴바셋 나와?
좀 멀어야지.
아, 저기 뭐.
어.
폴바셋으로 걸어갑니다.
폴바셋이 근데 9시까지였나?
지금
그때 그 서비스 센터 끝날 때쯤 가보자.
8시 반? 한 30분만 있다가 가자.
쿨한데?
왜냐면 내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으니까.
아, 그래.
<laughs> 근데 그 사장님이 되게 좋은 게 뭔지 알아, 오빠?
뭐야?
나의 행운을 기뻐해 주셨어. 같이 느꼈지, 오빠도?
어, 개 탔다고 하니까 내일인 마냥 기뻐해 주셨어요.
<laughs> 기뻐해 주셨어. 난 느낄 수 있었어. 그래서 그 점이 좋았어. 게다가 나는 저 꾸덕한 크림도 옛날에 썼었는데, 그 뭐냐.
네.
썼었는데 사서 쓴 게 아니고 저기가 이따만한 그 단지에 든 거가 견본으로 나왔었거든, 옛날에.
응. 조그맣게?
조금 했었어. 내 기억에 그래.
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썼었는데 저걸 되게 잘 썼었어. 근데 나는 꾸덕한 크림은 저거를 안 쓰고 다른 걸 쓰고 있거든. 그래서 굳이 필요 없으니까 저거를 안 살라고 했는데 딱 이렇게 기회가 돼갖고.
안 살라고 했는데, 어. 떡하니 하나를 얻었네.
오,
에뛰드가 잘했네.
오. 아니, 어떻게 그렇게 또 봤대?
그러니까 말이다.
신기하다.
청담초밥. 다음에 또 가요.
일산 직영점.
오늘 선물도 받고 아주 좋습니다. 폴바셋.
아닌가?
아니야, 정리하는 거 같아.
아. 뭐 먹을 거야? 어, 이거 봐.
왜?
이런 것도 맛있겠다.
제주 말차? 여기? 여기 약간 그거 같다. 그거.
여기 앉자.
스타벅스 리저브 같다. 그래.
오늘도 2주년이라 2개. 오늘 여자친구가 초콜릿을 사줬다고 해서 언박싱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Tous les jours. 두근듭니다. 설빔이에요. 아주 잘 익고 있습니다. 오.
이거 느낌 좋다. 이렇게 된 거. 오빠 가만히 있어봐. 그대로 있어봐.
네.
느낌이 좋아서 지금.
아, 그래요? 우와. 아, 그리고 아까 편지가 있다고 했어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게 편지입니다. 사랑이 가득 담긴 편지.
아날로그.
아날로그 감성이죠. 이런 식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감동적이어서 눈가가 촉촉해지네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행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제가 이거 지금 하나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하나 이렇게 꺼내서 한 입 안 먹어보셨겠어요?
저는 이게 있어서 괜찮습니다. 오, 우와, 특이하다. 어떤 맛이 나나?
초코 맛이에요.
아,
비싼 맛이 나네요. 제가 초코 덕후잖아요. 비싼 맛이 납니다.
비싼 맛인가요? 다행입니다.
맛있습니다.
크림을 샀습니다. 이걸 샀는데 1+1으로 이것까지 50% 뜯어보겠습니다. 내일부터 써야지.
수분크림은 밤에만 바르는 건가요?
저는 크림이 한 5개 정도 됩니다.
아, 슈크림, 생크림, 휘핑크림, 생딸기 크림.
시카파트 크림, 그렇습니다.
아, 저번에 산 거 아니에요?
시카파트 크림, 재생크림, 꾸덕한 크림, 그리고 요 그리고 하나 더 뭐지? 그래서 5개 정도 씁니다. 근데 요거는 그 중에서도 어떤 용도냐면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요런 제형의 크림을 발라요. 화장 전에.
제형이란 단어를 쓰시네요.
그럼요. 원빠치? 요런 느낌? 요런 거를 바르면 화장이 잘 먹어.
연유 같네요.
이런 걸 바르면 화장이 잘 먹어. 다음은
네.
콜라겐 디크림.
가시죠.
이건 옛날에 샘플을 썼었는데 좋기는 한데 딱히 필요는 없어서 안 샀는데, 얘는 껍데기가 없네.
얘는 위에 껍데기가 없네요? 이거 떨어졌네요, 여기.
이거는 에뛰드에서 잘못한 줄 알았어요.
그니까요.
하지만 요런 제형이에요. 요거는 향후 어떻게 쓸지 좀 고민을 해봐야 돼. 이렇게 두 개를,
화장품에 대한 설명은 없나요?
이건 색조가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런가요?
요거는 아침에 화장할 때 쓸 거고 이건 아마 밤에 바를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왜 상처가 또 났나요?
안녕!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아, 뺑소니 사고를 치고 모 연예인이 했던 말 같은데요. 원래 안 뜯었던 것처럼.
짠! 잘 써보겠습니다.
끝.